네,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호수아 2장 15절부터 24절입니다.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합니다. 어제부터 우리는 라합에 대한 얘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라합의 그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엄청난 파급의 효과가 있었다라는 거였어요. 첫 번째는 누구를 구원했어요? 자기 자신을 구원했습니다. 그죠? 자기 자신을 구원하고 또 누구를 구원했죠? 가족을 구원했고 또 누구요? 이스라엘 공동체의 믿음을 또 이렇게 고취시킬 수 있는 그런 엄청난 믿음의 고백의 파급력이었어요. 근데 우리가 알겠지만 라합은 직업이 뭐예요? 기생이었습니다. 기생, 창녀였어요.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 사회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별 볼 일 없게 여기는 기생, 창녀. 그래서 여러분 여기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만 여기 15절에 읽어보면 나오지만 이 라합의 집이 어디 있었냐면 성벽 위에 있어요. 성벽 외곽에. 그러니까 여리고 성이 굉장히 두터웠다고 이전에 말씀드렸죠. 이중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벽이 하나 있고 또 하나의 성벽이 쌓아졌어요. 그 가운데 살고 있는 거예요. 그 성벽 위에 굉장히 두터운 벽 가운데 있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람을 통해서 어떻게 방패막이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별 볼 일 없는 사람들 외곽에 변두리에 살게 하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성벽을 지킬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놓은 게 여리고 성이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살고 있던 사람이 라합이. 그러니까 별 볼 일 없는 사람이라는 거죠. 남들로부터 주목받지 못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게다가 라합은 이방인입니다. 이방인. 그죠? 그러니까 조상들이 하나님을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하나님을 모르는 가문에서 태어난 이방인이란 말이에요. 그런 이방인 1세대인데다가 기생, 누군가 알아주지 않는 사람, 그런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하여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다는 거죠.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엄청난 파급 효과를 이루셨다는 거. 전 이걸 보면서 다시 한번 느껴요. 역시나 하나님의 복음이면 충분하구나. 그래서 나로부터 시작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복음은 나로부터 시작할 수 있는 거고 지금부터 시작할 수 있는 거구나. 이걸 깨달아요. 그래서 복음이 희망입니다. 내 가문이 어떤 거 상관없어요. 내 직업이 어떤 거, 내 과거가 어떤 거 상관없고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지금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얘기합니다. 나로부터 시작하는 거고 뭐 지금부터 시작하는 거라고요. 나로부터 지금부터. 믿으시나요? 우리 이제 남들 핑계대지 맙시다. 내가 이런 사람 만났기 때문에, 이런 가문에 태어났기 때문에, 내 과거가 어땠기 때문에 후회하는 인생이 아니라 나로부터 지금부터 시작이라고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의 공동체에 이 기생 라합이 들어간다니까요. 나중에. 그죠? 그래서 엄청난 하나님의 가문 속에 들어가 이제 예수님의 족보 안에 들어가잖아요. 라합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제가 그걸 보면서 야, 깨닫는 거예요. 역시 복음은 희망이구나. 힘이구나. 오늘 이제 어떤 얘기를 하고 있냐면 하나님의 이 살아계심을 깨닫고 라합이 믿음의 고백을 한 뒤에 하나님께서 뭘 제시하냐면 살 길을 제시합니다. 항상 우리가 하나님을 받아들이잖아요. 하나님은 앞으로의 살 길을 제시해요. 제가 지난 주일날도 얘기했지만 하나님의 뭐가 임해요? 매뉴얼, 그죠? 말씀 가운데에 매뉴얼이 임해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살지. 오늘 그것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얘기하죠. 자, 읽어봅시다. 오늘 본문 15절부터 읽을까요? 시작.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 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음이라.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렵건대 뒤쫓는 사람들이 너희와 마주칠까 하노니 너희는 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의 길을 갈지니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이 맹세에 대하여 우리가 허물이 없게 하리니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누구든지 네 집 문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라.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집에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네가 우리의 일을 누설하면 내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맹세에 대하여 우리에게 허물이 없으리라 하니. 자, 여기까지 읽읍시다. 지금 라합이 이제 숨겨두었다가 성벽에서 이게 좀 내려줍니다. 그래서 이제 사흘 동안 산에 숨어 있다가 이제 가라. 그래 얘기한 다음에 이제 그 두 명의 정탐꾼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조만간 이 여리고성을 침략하러 올 것이다. 정복하러 올 것이다. 그때에 너의 집을 살려주겠다. 어떻게 하고 있으면 살려주겠다. 붉은 줄을 매달아 놓아라. 창문에 매달아 놓으면 그 붉은 줄을 보고 이 집은 넘어가겠다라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붉은 줄은 누굴 상징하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냥 예수 그리스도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죠. 예수의 보혈의 피를 상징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두 가지를 제시해요. 뭘 하지 말고 뭘 하지 말라. 자, 19절을 보세요. 다시 19절 시작. 누구든지 내 집 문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붉은 줄을 매달았는데 그 집에 머물지 않고 그 집을 나가면 우리한테는 책임이 없다라는 거예요. 너에게 책임이 있다. 우린 너희를 구하려고 지금 살 길을 제시했는데 붉은 줄이 달려있는 그 집을 벗어나면 넌 문제다. 너한테 죄가 있다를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예수 안에 있느냐 없느냐를 얘기하는 거예요. 맞습니까? 여러분, 지금 라합은 하나님의 복음을 들었어요. 하나님의 복음을 듣고 지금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살 길을 지금 받은 거거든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예수 안에 있는 거예요. 한 번 예수 믿고 나 예전에 예수 영접했는데가 아니라 예수 안에 있어야 돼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왜 경건의 훈련을 하고 경건의 연습을 하냐면 예수 안에 있으려고요. 세상은 끊임없이 예수 밖으로 가려고 해요. 예수 밖에서 살려고 해요. 예수 없이 살려고 해요. 예수의 말씀 듣지 않고 인도받지 않고 세상에 인도받고 살라고 할 때에 예수 안으로라는 거예요. 예수 안에 없으면 나한텐 책임 없다. 너한테 책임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두 번째 얘기를 하는 게 뭐냐? 20절이에요. 시작. 네가 우리의 일을 누설하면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맹세에 대해 우리에게 허물이 없으리라. 또 하나 제시하는 게 이 일을 뭐하면? 누설하면. 무슨 얘기일까요? 지금 라합이 전적으로 이스라엘 하나님의 편에 섰어요. 맞습니까? 하나님 편에 섰는데 이 일을 누설한다는 게 뭔 말이에요? 다시 여리고 쪽으로 편을 돌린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세상으로 돌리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쭉 하다가 세상으로 돌아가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돌아가는 사람이 있다고요. 정말 배교하는 사람이 나타난다고요. 그 얘기하는 거예요. 이 일을 누설하면 지금 모든 맹세는 아무것도 아니게 된다. 그리고 우리는 허물이 없고 너에게 죄가 돌아갈 것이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제시되는 게 그거예요. 복음의 구원의 여정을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복음이 이런 여러 부류가 있는데 지금 라합은 상천하지의 하나님을 알게 됐어요. 소문을 통해 알게 됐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가르시는 하나님, 그리고 광야 땅 가운데 아말렉 족속을 이기고 오고 아모리의 족속을 진멸시키고 온 엄청난 민족, 그 민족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라합도 알았고 여리고성 백성들도 다 알았어요. 그래서 뭐가 녹더라고 돼 있어요? 간담이 녹더라. 심령이 녹아버린 거예요. 그 정도로 두려웠어요. 근데 여리고 백성들은 두려움에서 끝나요. 어제도 어떤 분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죽음에 대한 두려움. 근데 거기서 끝나요. 여러분, 죽음의 두려움에서 끝나면 안 돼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시는 예수를 영접해야 돼요. 맞습니까? 저는 너무 감사한 게 우리 여기 있는 성도님들은 죽음의 두려움에서 멈추지 않고 심판의 두려움에서 멈추지 않고 주께로 왔다는 게 감사해요. 지금 여리고성 백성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는 거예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점 점점 우리한테 다가오니까 우리는 이제 심판받을 것이다. 거기서 끝나요. 그게 아니라 영접해야 돼요. 하나님을 영접하고 나아가는 거. 그죠? 또 하나는 뭐냐면 영접하고 난 뒤를 지금 라합한테 설명하는 거예요. 예수 안에 있어라. 붉은 줄 이 매단 집 안에 있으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누설하지 말라. 세상을 향하여 다시 갈팡질팡하다가 누설하고 도망가지 마라. 한 번 정했으면 가라. 하나님 반드시 구원이 있다. 나중에 라합은 구원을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받습니다. 그의 가족들과 함께 구원을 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요. 여러분, 그래서 믿음은 뭐와 이꼴이냐면 순종과 이꼴입니다. 믿음은 순종과 동의어예요. 하나님은 반드시 영접한 믿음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행동 어떤 지침서를 줘요. 매뉴얼을 줘서 그것을 순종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그것을 찾아볼게요. 히브리서 11장으로 가봅시다. 히브리서 11장 31절을 읽어봅시다. 히브리서 11장 31절. 히브리서 11장 31절에 누가 나와요? 라합 나오는 거예요. 그죠? 라합에 대해서 평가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 평가하는지 보세요. 자, 31절 시작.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여기 믿음이란 단어가 나오고 순종이란 단어가 나오죠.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않았다. 믿는 자와 믿지 아니한 자와 멸망하지 않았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순종과 믿음 이꼴이에요. 왜냐하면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라합에게 하나님의 행동 지침이 던져진다니까요. 여러분 이제 물어봅시다. 라합이 사실은 말이에요. 라합이 한 행동이 사실 많이 없어요. 먼저 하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스파이가 다른 집을 갈 수도 있는데 하나님이 라합의 집에 찾아갔죠. 맞습니까? 콜링이에요. 부르심이에요. 그에 대해서 라합은 응답한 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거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 순종했더니 역사가 시작된 거예요. 여러분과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왔어요. 복음의 메시지가 들려왔습니다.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왔고 예수 복음이 전해졌어요. 그때 우리가 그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순간 그때부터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우리 순종합시다. 순종할 때 역사가 시작돼요. 덴마크의 유명한 철학자 키에르케고르가 한 얘기가 있어요. 복종하기 어렵기 때문에 믿기 어려운 것이다. 이런 말을 했어요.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하나님의 메시지에 복종하기 어려울 때 믿기가 어려워져요. 근데 우리가 순종으로 그냥 나아가잖아요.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순종하고 나아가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경험해요. 그리고 더 믿음이 커가죠.
라합이 붉은 줄을 매달지 않고 만약에 의심하고 있었다면 그는 구원이 없을 거예요. 근데 순종했을 때에 그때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해요. 구원의 역사를 경험한다고요. 오늘 본문에 나오지만 이 정탐꾼들을 다 내려보내고 난 다음에 바로 매답니다. 붉은 줄을 바로 매달아요. 그게 은혜죠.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영접하고 오늘도 들려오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바로 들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들을 때 역사예요. 하나님 너무 감사한 건 뭔지 아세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를요, 잘못된 길로 가면 계속 놔두지 않아요. 말씀을 계속 전해줘서 우리를 당기셔요. 주님의 자리로 오라고 당기시거든요. 그때 음성을 들으셔야 돼요. 오늘도 여러분과 저에게 어떤 하나님의 행동 지침이 오는지 모르겠는데 주의 종을 통해서 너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라, 아주 구체적으로 행동 지침을 줄 거예요. 줍니까 안 줍니까? 주셔요. 개인적으로도 줍니다. 자녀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라 지침을 줘요. 그때 여러분 그거에 달게 받아집니까? 아니면 아유 이건 왜 이러지? 이러십니까? 달게 받아지시죠? 달게 받아지셔야 돼. 정말로요. 지금 얼마나 구체적으로 라합한테 얘기가 됩니까? 붉은 줄을 달고 이를 누설하지 말고 정확하게 메시지가 전파되거든요. 집을 나가지 말고 이렇게 하나님의 구체적인 메시지가 전달될 때에 그거 하나하나 두렵고 떨림으로 순종해 나가야 돼요. 그럴 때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믿음의 열매가 있고 결과가 나타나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우리 하나님이 상당히 섬세하신 분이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보신다는 걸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아, 내가 잘못 가고 있을 때 가만히 놔두시는 분이 아니라 주의 종을 통해서도 강단을 통해서도 말씀을 통해서도 큐티를 통해서도 아주 구체적으로 제시해서 이렇게 가라 얘기하죠. 그때 귀를 여시고 순종할 때 믿음이 커진다. 다시 얘기합니다. 믿음과 순종은 뭐라고요? 동의어다, 동의어다. 그래도 오늘 순종할 때 믿음이 되고 믿음이 있을 때 순종하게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순종합시다. 내가 어떤 것에 순종하지 못하는, 어떤 부분이 내가 안 되는가를 잘 파악하셔서 하나님 내가 순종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여러분, 내가 순종할 때 우리 가정에 순종의 영이 임합니다. 근데 내가 순종이 점점 안 되잖아요. 우리 가정에 불순종의 영이 임해요. 사단은요, 얘기했죠. 인내심이 강하다고 약하다고요? 강하다고. 내 옆에서 계속 기다리고 있다가 틈이 있는 순간 바로 들어와요. 아무리 신앙이 있어도 내가 어느 순간 순종이 안다고 벌써 반발심이 생기고 반항심이 생긴다. 바로 들어와서 가정을 장악해버려요.
제가 그걸 너무 많이 봐서 하는 얘기예요. 가정 전체를 장악해버린다고요. 그래서 신기하게 부모가 안 하는데 자녀까지 다 그 불순종이 임하더라고요. 보니까. 가문이 여러분 이스라엘의 열왕기 상하 보면 그대로 계속 가죠. 누구의 죄를 따랐더라 맨날. 여로보암의 죄를 따랐다 계속 나오죠. 그게 이게 불순종이 계속 연결돼서 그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부터 시작합시다. 아까 서두에도 얘기했습니다. 누구부터요? 나로부터. 그리고 지금부터. 나로부터 지금부터 우리 순종의 역사를 쓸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 기도합시다. 내가 어떤 부분 사사지 뒤져서 하나님 순종하지 못하는 부분 하나님 순종케 하셔서 우리 가정이 순종의 영이 임하게 도와 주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기도합니다. 기도합시다. 이 시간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라합을 사랑하시사 그에게 살 길을 제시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우리 새벽 성도들과 저에게 살 길을 제시한 줄 믿습니다. 근데 오늘도 순종하라 하시는데 내가 혹시나 내 마음 가운데 발바심으로 반항심으로 주님께 순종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다면 오늘 순종케 하여 주시고 순종의 영이 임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그 순종의 영이 함께 하셔서 다 구원받는 역사 일어나게 도와 주옵소서. 너와 내 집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잃어버린 우리 자녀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 주옵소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여 삼창 부르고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